오른발 사이드락, 왼발 리커버 오른발 백락 왼발 리커버 사이드락, 리커버, 크로스 셔플 카운트로 1, 2, 3, 4, 5, 6, 7, 8 같은 방법으로 왼발 왼발 사이드락, 오른발 리커버 왼발 백락, 오른발 리퍼버, 왼발 사이드락, 오른발 리퍼버, 크로스 셔플. 섹션 1, 섹션 2 같은 방법으로 오른발, 왼발. 섹션 3, 바인스 텝 터치. 5, 6, 7의 왼쪽으로 90도 피벗, 포워드, 다음 오른발 투게더로 터치. 원, 2 쓰, 4 파, 6 세븐, 에 섹션 4 대각선으로 셔플, 셔플 두 번. 다음 마지막 네카운트. 오른발 포워드 180. 피버턴, 왼발, 체중, 오른발, 왼발, 두 번. One and two, three and four, five, six, e 다음, 섹션 원이,